어, 문어네. 문어 다리가 몇 개야? 다리 많다. 어, 상어다. 아. 해파리네, 해파리. 해파리 다리가 더 많다, 문어보다. 응?
가.
이거 뭐야? 거북이. 거북이네, 거북이. 응? 와, 노란 해파리. 응, 해파리 코야, 코? <laughs> 문어 코는 길다, 그지? 현아 코는 어딨어? 현아 코. <laughs> 아, 문어가 여기도 있네. 응? 얘는 거북이. 어? 꽃게다. 꽃게, 집게, 집게, 집게. 꽃게. <laughs> 이제 이거도? 아, 꽃게.